피파 형님들 잘 들어. 대낙 최고 업체 짱 대낙 왔습니다. 수수료 쿠폰 제한 없이 900원, 단돈 900원, 수수료 쿠폰 무제한, 바로 구글 검색 짱대낙.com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뱅커입니다. 오버롤 109 4카 강화장사입니다. 현재 109 1카에서 5카 500억 차이 나오면 좋습니다. 이언나이트, 클라이베르트, 포를란, 트레제게 4카 강장 좋습니다. 현재 재료값 싸게 구매 가능합니다. 강화장사 배율 좋습니다. 현재 재료값 빨간불 108 7억 구매, 109 14억에서 15억 구매 가능합니다. 1카 890억 빨간불 구매, 4카 1400억 이상 저녁에 판매, 105 2억 5천 구매, 107 5억 구매, 109 14억 구매, 1에서 2, 105 5개 12억 5천 들어가세요. 2에서 3, 107 5개 35억 들어가세요. 3에서 4, 109 5개 70억 들어가세요. 1트 재료값 117억 들어가세요. 1트 기준 수수료 쿠폰 탑클 대낙 포함 281억 이득 나오세요. 현재 재료값 엄청 싼 편이라 트수는 3.5트 나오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